자, 우리가 그동안 열심히 팩트체크했던 사람 한 명 있죠. 그게 누굽니까? 양자역학 최민희 선생입니다. 자, 딸내미 결혼식 관련돼가지고 뭐 양자역학 공부하다 신경 못 썼다라는 말도 안 되는 해명을 하느라고 최민희가 아주 망신은 망신은 이런 개망신이 없었죠. 자, 그런 가운데서 언론사 사진이 포착됐습니다. 피감기관서 축의금 받은 최민희 본회의 중 황금 문자 포착됐다라는 거예요. 결론적으로 지금 최민희가 피감기관으로부터 축의금을 받았다라는 게 이 문자를 통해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다라는 거고, 그 금액을 보시면요. 야, 뭐 백만 원짜리부터 시작해가지고 삼십만 원짜리까지 총해서 구백삼십만 원 얘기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실제 사진을 크게 보여드리면요. 맨 위가 백만 원, 백만 원, 백만 원, 이십만 원, 오십만 원, 삼십만 원, 삼십만 원 이래가지고 구백삼십만 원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문자만 딱 보더라도 최소 최민희는 자기 딸내미 축의금을 구백삼십만 원 받았고, 다른 곳도 아니라 피감기관으로부터 백만 원 이상을 지금 받았다라는 걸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걸 통해 우리는 두 가지를 체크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최민희가 거짓말했다라는 거죠. 최민희 뭐라 그랬죠? 피감기관에 청첩장을 안 보냈다 그랬습니다. 딸내미 결혼식 날짜 유튜브가 알았대요. 아니, 피감기관에 청첩장을 안 보내는데 피감기관들이 왜 이런 거금을 냅니까? 더 나아가 딸내미 결혼식 날짜를 유튜브가 알았다는 사람이 어떻게 피감기관에 지금 축의금 관련돼서 이런 문자를 받을 수가 있어요. 말이 안 되는 걸 최민희를 통해 우리가 또 한번 확인할 수가 있다라는 건데요. 자, 그런 과정 속에 최민희가 뭐라 그러냐? 돌려주려고 한 것이다 라고 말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정말 돌려준다고 한다면은 이 문자를 깔 게 아니라 이제는 통장을 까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려보는 겁니다. 더 나아가 이게 돌려주는 게 지금요, 현금뿐만 아니라 뭐도 필요합니까? 카드 결제는 어떻게 돌려줄 거예요? 보는 것처럼 최민희가 돌려줄 거면 똑바로 돌려줘라 라는 말씀을 제가 한 번 더 드려보는 건데요. 두 번째, 최민희가 정말 돌려준다고 진짜 돌려주는 것이냐 라는 말을 제가 해보고 싶습니다. 지금 이 사진을 찍었고 실제 이와 관련돼 포착된 날짜가 언제냐? 지난 이십육 일입니다. 실제 이와 관련된 단독 보도가 나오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최민희가 정말 이걸 돌려주려고 했다라면은 정말 문제를 인식한다면요, 언제 돌려줘야 될까요? 당장 그날에 돌려줬어야죠. 자, 최민희 딸내미 결혼식 날짜가 언제냐? 지난 시월 십팔일입니다. 저기 보세요. 어머니 양자역학 최민희 써있지 않습니까? 바꿔 말하면 최민희가 정말 피감기관으로 받았던 이 축의금의 문제가 있다라면요, 시월 십팔일, 아니 적어도 그 주에는 돌려줬어야죠. 그런데 이제 와서 이렇게 문자와 관련돼서 이들이 이걸 돌려준다고 한다는 게 앞뒤가 맞는 말입니까? 이와 관련돼서 국감에서 문제가 있었으니까 이제서야 돌려주는 거 아닙니까?
국감에 문제가 없었다면 최민희가 이렇게 돌려줄 이유가 있겠습니까? 이거 말인대로 이와 관련된 논란이 되었고 이와 관련된 문제가 되니까 이제서야 돌려주는 척 하는 거다 라고 말씀을 드려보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를 더 가져갈 게 있습니다. 뭔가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보시면 백만 원, 백만 원, 백만 원, 이십, 오십, 삼십 이런 식으로 돌려줍니다. 그러니까 딱딱 끊어 돌려주는 거예요. 그러면 도대체 왜 그럴까? 결론적으로 최민희가 지금요 경찰에 고발이 돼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최민희의 축의금 관련돼서 가장 먼저 떠오르는 법령이 뭐죠? 바로 김영란법입니다. 김영란법에 따르면 최민희는 축의금을요 오만 원 이상 받을 수가 없어요. 근데 금액을 보시더라도 오만 원은커녕 백만 원 이상 낸 사람들이 지금 수두룩하다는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는 겁니다. 즉 최민희는 이 김영란법을요 절대 그냥 어긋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런 과정 속에 이 김영란법에 중요한 게 무엇이냐? 예를 들어서 이십만 원을 받았는데 십오만 원을 돌려준다. 그거 어떻게 되냐? 바로 위반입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바꿔 말해 내가 오만 원밖에 못 받는 김영란법에 걸리는 사람이라면 십오만 원 받은 뒤 오만 원 안 되고요. 이십만 원 뒤 오만 원 안 되고요. 받은 거 다 토해내야 되는 겁니다. 그래야지만 그와 관련된 문제가 안 되는 거예요. 이러니까 최민희가 이와 관련돼 가지고 지금요, 최민희 주장대로 따르면 백, 백오십 그런 식으로 구백삼십을 토해내는 걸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정리를 해보면 최민희가 이와 관련돼서 수사를 받게 생겼으니까 관련돼서 김영란법에 저촉이 될 것 같으니까 이와 관련돼 이제 돌려주는 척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려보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민희가 급급하게 돌려주는 척 쇼를 하고 있겠지만 우리가 지금까지 총 정리를 했을 때 최민희는 늦어도 한참 늦었다. 관련돼서 보여주기만 하는 뿐이다 라고 말씀을 드려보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습니까? 돌려줬다고 경찰의 수사가 끝나면 안 되는 겁니다. 최민희 이미 받은 거예요. 받은 것도 일찍 돌려준 게 아니라 지금요 몇 주가 지난 시점에서 돌려주는 척하고 있기 때문에 경찰은 김영란법 관련돼서 최민희에게 엄중하게 적용을 해야 되는 것이고, 더 중요한 건 지금 저런 사람이 과방위에 있고 과방위 위원장으로 있는 게 말이 됩니까? 그야말대로 과방위 위원이자 과방위 위원장으로 자신의 권력을 남용해가지고요 피감기관들한테 딸내미 청첩장 보내고 관련돼가지고 수백만 원의 지금 축의금을 받은 거 아니겠습니까? 이렇기 때문에 최민희는 수사 대상이자 관련돼서 사퇴 대상이다 라고 말씀을 드려보는 겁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최민희가 어떻습니까? 문제의 본질을 인식을 못하잖아요. 자, 우리가 왜 최민희의 딸내미 축의금 관련돼서 문제를 제기했습니까? 축의금을 받는다는 게 문제가 되는 게 아니에요. 문제는 뭐겠습니까? 공직자로서 더 나아가 국감 과정에서 피감 기관들한테 청첩장을 보냈기 때문에 그것이 문제가 있다고 말한 겁니다. 그래서 뭐라 말했죠? 이렇게 어렵게 문제를 풀 이유가 없다고요. 그냥 간단하게 죄송합니다. 잘못했습니다. 이렇게 말하고 나서 저렇게 축의금을 돌려주는 과정들을 보여주게 되면요, 더 이상 이게 이렇게 논란이 될 이유가 없었어요. 근데 말도 안 되는 양자역학 얘기하고 말도 안 되는 무슨 유튜브 얘기하고 요딴 식으로 나가니까 이와 관련돼서 오히려 문제를 더 키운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지금 이 정권과 민주당이 이렇게 최민희 축의금만큼이나 문제를 키우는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 바로 부동산이죠. 실제 헛소리했던 이 정권의 이상경이 지금 결국 저번 주에 사퇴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지금 민주당이 이와 관련된 물타기를 하고 있습니다. 난데없이 장동혁을 끌어들이고 있어요. 민주당의 전형적인 구조입니다. 주어를 바꾸는 겁니다. 그러니까 부동산 문제에 있어서 이 정권이 주어로 되면은 계속 이 정권과 민주당이 공격을 받으니까 이걸 장동혁으로 옮겨가지고 주어를 전환시켜서 부동산 관련된 물타기라는 게 바로 이들의 생각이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뭐라 말하죠? 장동혁 여섯 채 팔억 오천 실거래가냐 라고 말하는데 이와 관련돼서 민주당이 그렇게 좋아하는 노컷뉴스가 팩트래요. 팔억 오천 맞답니다. 바꿔 말하면 지금 이 정권이 갖고 있는 강남 아파트, 이 정권이 지금 갖고 있는 똘똘한 한 채, 그것보다 훨씬 못 미치는 부동산을 지금 장동혁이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와 관련돼 딴지를 거는 게 지금 민주당과 이 정권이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이들이 이런 말을 해요. 여야 부동산 전수조사하자라고 말합니다. 저는 콜이에요. 콜인데 여기서 우리가 받고 더블로 가야죠. 지금의 부동산 관련된 문제를 일으킨 건요, 이재명 정권입니다. 지금 세 차례 부동산 발표 민주당이 한 겁니까? 민주당이 한 거 아니에요. 실제 민주당이 국회에서 법안 통과 하나도 없이 그냥 이 정권의 발표를 통해 이 모양 이 꼴로 난 게 지금 부동산의 문제라고요. 바꿔 말하면 지금 여야 국회의원 부동산 관련해 전수조사 문제가 아니라 이 정권 드럼통실에 대해서 우리가 문제를 제기해야죠. 여야 부동산 전수조사가 아니라 이 정권 드럼통실에 대한 부동산 전수조사 발표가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강남 아파트 숨기고 싶습니까? 김현지 일 가구 이 주택 숨기고 싶은 거예요? 자, 보는 것처럼 이들이 얼마나 문제를 포도하는지 그 과정 속에 뭐를 왜곡하는지를 확인해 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왜 이 이상경에 대한 문제를 삼은 겁니까?
지는 다 하면서 국민들한테는 하지 말라고 했기 때문에 그 부동산 내로남불이 우리가 짜증이 났던 겁니다. 그런 과정 속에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사퇴했잖아요. 바꿔 말하면 문재인 정권 때처럼 또다시 직보다 집을 택한 겁니다. 내가 차관 자리 있는 것보다 강남 아파트가 더 중요하다라는 걸 지금 이상경이가 몸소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이 정권 고위직, 게다가 이재명 정권의 세 차례 부동산 발표를 만들었던 그 이상경마저도 자신의 차관이라는 고위직보다 강남 아파트를 선택을 하는데 어떻게 국민들한테 강남 아파트 사지 말아라, 부동산 거래하지 말아라, 부동산에 돈 쓰지 말아라 라는 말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이게 얼마나 앞뒤가 안 맞아, 신규 여러분들. 우리 우파드는 집을 가진 사람들에 대해 이재명 정권처럼 말한 적이 없습니다. 우리가 언제 다주택자에 대해서 똘똘한 한 채와 관련돼 가지고 문제 삼은 적이 있습니까? 문제 삼은 적이 없어요. 그 문제를 삼은 건요, 좌파 이재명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근데 문제는 뭐겠습니까? 그런 식으로 이들이 집을 가진 국민들, 더 나아가 부동산 거래하는 국민들을 악마화시키면요, 가장 고통받는 건 누가라 말씀드렸습니까? 집이 없는 사람들이 고통을 받는다고요. 삼중규제 서울 아파트 십, 십오 뒤 열흘간 거래량 팔십 퍼센트 줄였대요. 신규 여러분들, 지금 서울 아파트 거래량이 이 정도로 줄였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준 게 뭐겠습니까? 매매가 가장 많이 줄겠죠. 그런데 이게 매매만 준 게 아니라 뭐가 줄겠습니까? 당연히 전세가 줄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어느 정도 줄였냐? 이 정도 줄었어요. 도봉구 오십일 퍼센트, 금천구 오십일 퍼센트, 노원구 오십오, 중랑구 오십사. 근데 이걸 두고 어떻게 투기 수요 억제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지금 이분들이 투기할 분들입니까? 이분들이 투기할 돈이나 있어요? 얼마나 어이없는 발표를 통해서 얼마나 국민들이 고통을 받는지 확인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정권 아직도 정신을 못 차렸어요. 자, 뭐라고 있느냐? 부동산 불법 거래 집중조사, 동탄 구리까지 조인다. 부동산 불법 거래가 있는 걸 누가 모르겠습니까? 당연히 있겠죠. 그런데 이 나라 모든 부동산에 있어 그 불법 거래가 과연 지금의 집값이랑 어느 정도로 연관성이 있을까요? 이 불법 거래를 뿌리 뽑으면요, 이 나라 부동산 값 잡혀집니까? 이재명 말 따라 정말 우리나라 집값 떨어지게 되는 거예요? 연관성이 전혀 없잖아요. 근데 지금 연관 없는 일을 하는 과정 속에 이것이 마치 연관 있는 것처럼 호도하고 관련돼서 하는 척을 하고 있으니까 정말 문제는 해결을 못한 채 고통받는 건 우리 국민들이라는 겁니다. 아니, 부동산 불법거래 잡아야죠. 너무 당연한 겁니다. 그리고 이건요, 계속 잡아왔고요. 그런데 중요한 건 뭐겠습니까? 이거는 이거대로 하는 거고, 더 중요한 건 공급이라고요. 그러면 이 정권과 민주당이 공급을 어떻게 할 건지, 그 공급에 있어 지금 어떤 규제가 있는지, 그런 규제를 어떻게 풀 건지, 그걸 통해 우리가 집값을 어떻게 잡을 건지, 그런 빅피처를 잡아야 되는데 지금 엠원진만 계속해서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저는 그래서 이걸 보고 정책이다, 더 나아가 대책이다 라고 말하기가 싫다는 겁니다. 이게 누구를 위한 겁니까? 이게 어떻게 국민들을 위한 거예요? 이 정권이 지금 국민들을 위하는 척 하고 있겠지만 오히려 결과적으로 있는 사람이 더 있게 만들고 있는 사람을 잘 살게 만드는 게 바로 이 정권의 발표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와 관련된 문제점 분명히 인식을 하고 이들이 지금 뭘 호도하고 뭘 왜곡하고 뭘 숨기는지 끝까지 파헤쳐 올려보자 라는 말씀 전해드려보며 오늘 방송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긴 시간 까신 여러분 감사합니다.